늘 서민과 함께 행동하고 실천하던 사람이 있습니다. 서민 경제와 부천 발전을 위해 사력을 다해 달려온 사람. 민주통합당 통합진보당의 야권 단일 후보, 부천 원미구 갑 민주통합당 김경협. 지난 2월 김경협 후보는 유례없는 사건을 겪었습니다.
총선 예비후보의 선거 사무실까지 압수수색하며
수사하는 검찰이 초반부터 헛다리를 짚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밝혀졌습니다.
총선에 출마한 후보자의 입장에서 지나치게 상처가 크고
우리 부천은 더 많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해결해야 될 현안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에 저 김경협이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값 생활비로 서민을 살리겠습니다. 유류세를 인하하고 이동통신비를 획기적으로 줄이겠습니다. 전세난을 해소해서 서민의 주거 안정을 이루겠습니다. 반값 등록금을 실현하고 기초노령연금을 20만 원으로 늘려나가겠습니다. 주민 갈등과 진퇴양난에 빠진 재개발 뉴타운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겠습니다. 다수 주민이 반대하는 사업구역은 관련법 개정을 통해 출구를 마련하겠습니다. 사업 시행 인가 전에 주민투표를 통해서 추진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천 발전을 가로막는 경인 전철을 지하로 내려 공원, 녹지, 복지시설 등 시민 문화공간으로 활용하겠습니다. 일자리 고용정책을 국가정책의 최우선 과제로 설정하고 실노동시간 단축 등을 통해 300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구도시 심각한 주차난 해소를 위해 각 동별로 1개 이상의 공용주차장을 설치하는 등 사람이 살만한 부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청와대 비서관의 경험을 살려 뉴타운 실패 등 이명박 정부 새누리당 정권의 실정을 바로잡고 서민과 일하는 사람, 근로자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낮은 자세로 부천 시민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경제 민주화, 누구나 복지를 누리는 사회를 만들어달라는 국민의 열망을 김경협과 민주통합당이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바꾸면 됩니다.
민주통합당, 통합진보당의 야권 단일 후보, 민주통합당 김경협.